이런 일들이 어제 오늘 문제가 아니라 의외로 굉장히 광범위하게 있다 보니까 많은 경우 명의자는 신용이 나쁘지 않은데, 그러니까 명의를 빌리는 거지. 실제 행위자는 자기 이름으로 행위를 못하는 거는 그만큼 신용이 안 좋은 거다 보니까 판결이 실제 행위자한테는 재판하기가 쉬운데 얘가 자기가 한 거라고 얘기해. 내가 갚을 거라래. 이건 파산 상태야. 신용불량이고. 여기는 내가 한 게 아니라 얘가 한 거다. 얘가 맞아. 내가 한 거 맞다. 이렇게. 이 삼충 관계가 어떻게 접근할 거냐. 아주 굉장히 많다. 이것도 말이에요. 임가공비를 청구했는데, 오, 이거는 좀 특이했지. 누나 명의를 빌렸는데, 누나는 정말 책임이 없어. 관련이 없어. 아, 동생이. 근데 보니까 동생이 개인회생을 해가지고 자기 앞으로 하기가 어려워서 누나가 하도 사정을 해서 빌려줬다는 거야. 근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하냐고. 동생이 개인회생을 해서 누나 명의로 사업을 하게끔 둘이 빌려준 거를 내가 어떻게 하냐고. 누가 책임질 거야, 이거를. 응? 동생이 거래하면서 사실 난 신용 개인회생한 사람이라 능력이 안 돼가지고 누나 이름으로 하는 거라고 얘기를 했으면 거래 안 하겠지. 하더라도 조심해서 하겠지. 어? 그냥. 그러면서 이제 이건 어떤 경우냐면, 네가 왜 그걸 몰랐냐는 거야. 그렇게 오래 거래하면서. 아니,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아니, 자기가 명의를 안 빌려줬으면 그런 일이 안 생길 건데 명의를 빌려주자고 해놓고 왜 그걸 나보고 몰랐느냐. 와, 이 사람 답변을 이상하게 썼더라니까? 왜 그걸 몰랐냐고 탓을 하더라니까, 우리를. 그런 사람 처음 봤네, 또. 탓을 하지 않고 얘 이름으로 한 거다. 난 모른다. 너 알고 있었지 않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답변서가 왜 그걸 몰랐냐? 오래 하면서. 네 잘못이다. 이렇게. 와, 그걸 보니까 또 화가 나가지고. 아니, 명의를 빌려서 일을 벌려놓고 그걸 나보고 몰랐다고 탓을 하다니. 응? 알지 못했다고 오히려 나를 비난하고 있어. 이거 일을 저질러 놓은 장본인이. 어? 이거 어떻게 알겠냐, 이거. 어? 영문도 모르고 거래한 나를 갖다 비난하고 자기는, 응? 무슨 해괴망측한 주장이냐, 막. 이렇게. 알 수도 없고 알지도 못했고 알지도 못했다. 이렇게. 그러면서 뭐라고 썼다? 이게 이제 많아, 이 밑에가. 뭐냐면, 이거는 그냥 개인, 이번에 특수한 경우고, 뭐냐면, 사장이 와서 거래하는 경우가 어디 있냐? 다 직원들이 와서 하지.
얼굴도 모른다. 회사 가보지도 못하고. 이것도 뭐다? 사람이 온 것도 아니고 지금까지 딱 5번인가 했다. 5번. 응? 그냥 연락 오면, 팩스로 연락 오면 만들어 오면 가지러 오거나 직원이, 아니면 전리 보내달라면 전리 보내줬지. 응? 내가 만나서 온 것도 어떻게 아느냐. 그리고 모든 계산서, 모든 입금, 그 사람 이름 하니까 그건 줄 알았지. 그리고 밑에 이번에 재판 그랬더니까 동생이 누나한테 공증을 해줬더라니까. 각서를 해주고. 내가 누나 명의 빌림으로 인해서 생기는 모든 책임을 내가 책임지겠다 이렇게 누나한테 해줬더라니까. 그래서 어떻게 했어? 그러니까 누나는 명의를 빌려서 영문 모르는 사람한테 거래하게 한 책임 지고 누나는 동생한테 받아라. 동생이 누나한테 책임진다 그랬지 않냐. 그 누나는 동생한테 가서 각서 썼으니까 책임지겠다라니까 동생한테 그 해결하고 일단은 이렇게. 근데 결론은 뭔데 이 얘기를 하려는 거예요. 모든 명의대여 책임은요, 이렇게 접근해야 돼. 우선 명의대여 책임 보면요, 의외로 판례까지 간 거는요, 명의대여로 책임을 못 묻는 판례가 더 많아요. 실제는 명의대여를 책임졌기 때문에 그게 대법원까지 안 가서 끝난 게 많아서 그럴지도 몰라요. 실제 사건은 명의대여 책임이 인정된 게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실제 사건은. 근데 판례상으로는 대법원까지 간 사례로는 명의 빌려준 사람도 할 말이 많은 거라 대법원까지 간 것 같아. 그래서 그런지 판례로만 보면 대부분 판례는 명의 대여자가 책임이 없어. 왜? 알아가지고. 명의 대여를 알았다는 거, 키워드가. 그래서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들어오면 이거 우선 관련 판례 정보를 좀 알아가지고요. 방법이 거래기간이 한 번이었다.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이런 거는 명의대여를 인식하기가 어렵죠. 근데 거래가 15년을 거래했다. 만나서 회식도 했다. 막 자주, 그러니까 거래 기간이 얼마나 됐는지, 횟수, 아까 말한 것대로 직원하고 이렇게 하는, 그러니까 다들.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 모든 계산서는 당연히 명의자로 계산서 발행이 돼요. 모든 서류는 명의자로 돼 있어. 모든 서류는. 그러니까 그걸 밀고 나가는 수밖에 없어. 사업자 등록증, 계산서 발행 다 명의자로 돼 있다. 그런 줄 알았다. 기간도 길지 않았다.
난 오인하지 않았. 그러니까 내가 오인했다. 네가 사장인 줄 오인할 수밖에 없었다. 명의 빌려준 사실을 내가 알지 못했다. 키워드는 명의 빌려준 사실을 알았느냐예요. 알지 못했다. 알 수가 없었다. 왜? 모든 계산서, 모든 게 다 짧고 기간도. 여기서 키워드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중간에 돈을 좀 갚은 경우가 많아요. 안 갚았으면 좀 나은데 갚은 경우가 많을 때 누구 이름으로 입금되느냐가 굉장히 치명상이 될 수가 있어요. 이게 명의자 이름으로 입금이 되면 입금도 네가 했다. 실제로는 이 사람이 이 사람 이름으로 입금했어도 받을 때 통장에 네가 입금했다고 주장하기가 좋은데 사실은 알죠? 입금할 때 내가 입금하면서도 집사람 이름으로 입금한 거로 다 쓰면 집사람이 입금한 거로 처리가 돼요. 이게 웃긴 거야. 근데도 통장에 찍힌 게 명의자가 입금됐다 그러면 유리한데 의외로 뭐가? 행위자가, 명의자가 입금한 게 아니라 명의 빌린 애가 입금한 게 나타나면 우리 입장은 아주 나빠져요. 그래서 그걸 빼고 해야 돼. 상대방이 그걸 이용해. 우리도 반대로 우리가 피고일 때는 봐라, 난 전혀 당신 본 적도 없고 얼굴도 못 보고 본 적도 없고 다 둘이 거래지 않았느냐. 그리고 입금도 내가 한 적이 없다. 봐라, 네가 입금 받지 않았느냐. 알고 있었다. 그리고 증인을 어떻게 해야 돼? 알고 있었다는 증인을. 응? 명함이 누구로 돼 있을까? 명함은 또 명의 빌린 사람, 행위자 이름으로 돼 있어요. 나가서 영업 잘하려고 사장이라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실제 자기 거니까. 그래서 자, 키워드가 뭐다? 모든 서류는 명의로 돼 있지만 행위자로 돼 있는 게 두 가지가 있다. 명함하고 이거, 이 변제. 이거 가지고 재판을 왔다 갔다 하게 흔들 수가 있다. 그래서 상담할 때도 명함. 그래서 원고가 명의대여 물을 때는 명함을 받은 적이 없다 그러고 모른다 그러고, 그리고 얘 이름으로 들어온 거는 잘 모르겠다. 아니면 뭐 심부름한 거로 보인다 이렇게 해야 되고, 거꾸로 명의대칭을 벗어날 때는 명함, 아는 사람, 입금, 이렇게 이게 아주 상충관계.